열펌 그 먼저 이론 먼저 해주면 이제 약재가 되게 많잖아. 우리 매장에서 쓰는 게 뭐야? 시세이도. 펌제가 두 가지로 분류돼 있어. 매직, 그리고 하나는 디지털이, 디지털, 스트레이트 이렇게 구분을 할게. 이게 제일 강해. 이게 한 십삼이라고 따지면 어? 디지털은 조금 떨어지더라고. 그 다음에 건강모라고 하는 H가 있어. 여기 F가 있고, 그 다음에 손상모라는 N이 있어. 여기는 M이 있고. 그래서 얘도 디지털을 한다고 매직이 안 나온 것도 아니고 매직약을 바른다고 디지털이 안 나오는 건 아니야. 근데 매직 같은 경우는 확실히 나와줘야 돼. 웨이브가 이렇게 막 이렇게 있는 머리도 있고 어, 막 이렇게 돼 있는 머리도 있잖아. 근데 이 머리는 모발이 만약에 얇아. 그리고 여기 강하다. 강한데 이런 곱슬이면 어떤 걸 써야 될까, 약을? 응, 이엑스에스를 써주는 게 좋아.
이엑스에스.
왜냐면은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할게. 이렇게 있잖아. 안에 이렇게 모수질 있고 모표피가 있고 이렇게 있어. 여기 겉에 이 큐티클이란 게 이렇게 있어. 대부분 이렇게 잠겨 있어. 그럼 이제 이게 열리려면 알칼리를 써야 돼. 알칼리. 펌제에는 알칼리가 다 들어가 있거든. 근데 이제 강한 알칼리를 쓸수록 이 각도가 좀 커져. 이해가지?
네.
어. 좀 약한 약을 쓰면은 조금 덜 열려. 이렇게. 알칼리라는 아이들이 무슨 일을 하냐면, 한마디로 우리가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문이 잠겨 있잖아. 집이 이렇게 있잖아. 집이 있는데 이렇게 문이 있잖아. 문이 잠겼어. 문을 열어야 되잖아. 뭐 혹은 창문을 열어야 돼. 이렇게 창문을 열어야 돼. 그럼 어떻게? 뜯어내야 되잖아. 키가 없어. 그럼 뜯어내야 돼. 어? 뜯어내야 되니까 알칼리라는 일꾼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탑을 들고, 아니면 이렇게 곡괭이 같은 거 있지, 빠루 같은 거 이런 거 갖고 막 뜯어내는 거예요. 공격을 하는 거야. 빡빡빡빡. 그러면 이렇게 문을 딱 창문을 열었잖아. 그럼 이제 자, 문 열렸습니다, 들어가십시오 하면 이제 펌제 있지, 펌제. 펌제 애들이 들어가서 얘 있지, 얘를 얘를 겁나 마사지 해줘. 막 주물러 가지고 막 낭낭낭낭. 왜? 딱딱해. 얘는 한마디로 빨대, 빨대 있지? 빨대가 되게 매끈하고 되게 잘 안 구부러지지, 이렇게 하면. 그치? 모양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잖아. 근데 걔를 만약에 열을 갖다가 살짝 가하거나 그러면 어떻게 돼?
흐물흐물.
부드러워지, 흐물을. 그치? 그게 연화라는 거다, 연화. 연화라는 작업을 진행을 한다. 근데 연화는 내 생각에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끝나. 그래서 이 펌제 선정을 잘해야 돼. 펌제 선정. 근데 너무 강하면 또 어떻게 되겠어? 손상이 가겠지.
음.
그래서 이런 곱슬 머리인데 강해. 그러면 이엑스란 걸 좀 써주면 좋아. 그리고 좀 얇아. 근데 컬이 좀 강해. 그 H란 걸 써도 되는데 좀 더 모발 따라 틀리긴 한데 이거랑 이거랑 좀 섞을 수도 있어.
음.
뭐 비율은 뭐 이 대 일이 됐든 일 대 일이 됐든 그거는 이제 내가, 내가 좀 감으로 좀 익혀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좀 섞어주는 게 좋아. 근데 얘 매직 같은 경우는 나는 한 백 퍼센트 봐야 된다고. 백 퍼센트라 하면 곱슬이었을 때, 이런 곱슬을 했을 때 연화를 발라서 한 십 분 놔뒀어. 이렇게 구부리거나 돌려서 하는 연화는 의미가 없어.
음.
곱슬머리인데 당연히 곱슬곱슬 거리겠지. 반대로 얘는 좀 펴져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꼬리빗으로 쫙 빗어줘. 얘가 이렇게 됐으면 좀 덜 펴진 거야. 쫙 폈을 때 이렇게 펴져야 돼. 근데 머리를 감고 나와도 진짜 강한 곱슬은 아까 연화 볼 때는 쫙 펴졌거든? 감고 나오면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어. 하지만 내가 매직을 댔을 때 부드럽게 싹 펴진다면은 그건 거의 잘 나와. 대부분 잘 나와. 그래서 얘가 연화라는 애가 얘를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면은 어? 이 안에 분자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어? 얘네가 이렇게 일렬로 맞춰져. 어, 어, 이렇게 일렬로 맞춰져. 앞으로 나란히를. 그럼 이제 머리를 감고 나오면은 웨이브였던 머리나 곱슬이었던 머리가 어때? 머리가 연화를 하고 나오면 그치, 펴져 있지요. 아까 이 앞으로 나란히 한 거야. 줄 맞춰 딱 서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쫙 정돈이 돼 있어. 연화가 된 거야. 이제 연화가 되면은 이제 우리가 흔히 하는 매직이라든지 winding을 해가지고 뭐 파마를 만다든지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연화가 끝나면은 이제 얘네가 지금 알칼리화 돼 있잖아. 알칼리화 돼 있으니까 중화하기 전에 저 피에이치를 밸런스를 뿌려가지고 좀 이렇게 다시 산성 상태로 돌리고 그 다음에 중화를 해주면은 데미지를 많이 줄이면서 펌을 할 수 있다. 요 약재의 특성 파악해서 발라주고, 그 다음에 연화가 되, 되려면은 모발이 강한지 얇은지 이걸 파악해가지고 선택을 해서 약을 바르는데, 연화가 되는 이유는 이 창문을 열어서 약재가 투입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다. 그래서 반대로 이제 탈색이나 심한 손상, 이 머리들의 특징이 뭐야? 머리가 어때? 부스스하지.
네.
어, 갈라지고 항상 막 뭔가 메말라 있고. 왜 그러겠어? 창문을 다 뜯어버려가지고 창문이 없는 것도 있어. 이렇게 창문이 없는 경우도 있고, 근데 큐티클이 또 살아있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무조건 이런 거를 복구펌이라고 하면 복구펌제만 쓰면 안 돼. 복구펌제만 쓰면은 어느 부분 약이 잘 들어가는데 어느 부분 또 약이 안 들어가.
네.
그래서 약간의 알칼리도 좀 필요해. 그래서 조금 그건 좀 중요해.
음.
살짝 섞어줘야 돼. 알칼리제를 살짝 섞어줘서 환원을 좀 시켜준 다음에 하면은 조금 이렇게 하기가 좀 편해. 무조건 펌제가 어 이거 펌제 되게 좋은 건데 이것만 쓰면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 나오는 경우도 물론 있어. 근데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 왜냐면 손상이 다 같지가 않거든.
음.
무슨 말인지 알지?
네.
그런 경우에는 약재를 조금 내가 조, 아까도 믹스한다 그랬잖아. 믹스하는 걸 좀 잘 해주면 좋아. 예, 간략하게 이렇게 어? 이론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매직.